오늘은 제가 겨울맞이 택배깡 영상으로 또 찾아왔습니다. 저의 택배깡 영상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번에 겨울에도 택배깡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 강아지 소개해드릴까요? 리치예요. 호기심이 아직 진짜 많아요, 애기라. 리치야? 리치! 귀여워. 첫 번째 택배 먼저 까볼게요. 이건 제가 위시에 전부터 계속 담아뒀던 제품이거든요. 블랙으로 시켰던 것 같은데 차콜을 왔네요. 단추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쭈르륵 다 달려있고, 그리고 이게 니트 소재라 겨울에도 엄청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포인트 하나로 되게 오, 오, 잘 입어 보인다라고 할 수 있는 단추 포인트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 열고 닫을 수 있는 단추예요. 부츠에 살짝 이렇게 나오는 이런 포인트들이 진짜 예쁜 거 아시죠, 여러분? 이어커프인데 요즘 이어커프를 한번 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냥 심플한 걸로 구매해봤거든요. 입문이니까. 헉! 어머? 제 귀 안 맞는데요? 제 귀가 이렇게 좀 평평하게 생긴 귀라 좀 헐렁거리는데? 어, 마침 택배깡 하는 김에 키링 온 것들도 같이 뜯어보고 있어요. 얘는 절대 노출 의무가 없습니다. 여행용 키트라고 해요. 클렌징 오일이랑 클렌저랑 콜라겐 랩 마스크, 에센스까지 들어있어요. 세럼. 감사합니다. 비건 이펙트 잘 쓸게요. 다음 택배는 얘는 헤어밴드거든요. 이거 무려 제가 바로 어제 시킨 건데 하루 만에 와버렸어요. 각종 액세서리 같은 것들에 빠져서 제가 원하던 디자인이 있었는데 맨 골지 무늬에 심플한 이런 볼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딱 제가 찾던 디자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얘로 구매했어요. 아, 근데 좀 아쉽다. 이게 살짝 겨울 디자인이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로고 포인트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그리고 검정색이라 잘 티도 안 나요. 진짜 잘 샀어요, 여러분. 저 이거 되게 잘 활용할 것 같아요. 아, 다음은 제가 니트를 또 구매했는데 여기 브랜드 옷들 중에서 제 스타일인 옷들이 좀 많은 거예요. 참고 하나만 구매했어요. 다 사버리면 그 소비할 때 그 행복을 느낄 수가 없거든요. 이런 백도 같이 왔네요. 색감이 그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는 좀 더 진한 것 같은데 라이트 톤들에게 완전 제격. 이게 뒤에 패치 포인트가 있고요. round neck이고 꽈배기가 조금씩 들어간 듯한. 전 색감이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소매는 마냥 긴 편은 아니고 짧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얘가 니트다 보니까 어깨가 좀 부해 보이는 건 있어요. 겨울 니트가 많이 없어가지고 하나만, 딱 하나만 골라 샀는데 얘예요. 예쁘죠?
바로 다음 택배 뜯어볼게요. 강아지가 오줌을 싸놔서 제가 미리 뜯어봤어요. 페일제이드라는 브랜드의 이런 벨벳 바지를 샀거든요. 생각보다 튀나 했는데 막 그렇게 튀는 것 같진 않고 꾸안꾸 느낌으로 되게 좋습니다. 이 바지가 아무래도 화려하다 보니까 이 색깔을 좀 검정색으로 차분하게 눌러주면 집 앞에 나갈 때 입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페일제이드 로고 포인트가 있고 찡이 박혀있어요. 이게 허리를 싹 잡아줘서 그런지 골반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제가 또 나시를 샀거든요. 제가 또 나시충이잖아요. 그냥 기본 나시예요. 얘는 검정색 기본 골지 나시거든요. 강아지 털이 좀 묻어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이걸 뜯어봐가지고. 마찬가지로 밑에 페일제이드 로고 포인트가 있고요. 얘도 핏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부유방도 이렇게 막 티가 나지 않더라고요. 아수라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제가 반바지를 샀어요. 요즘 이렇게 내려 입는 거 유행하잖아요. 은색 찡 포인트가 있습니다. 편한 느낌으로 입으려고 그레이 컬러로 픽했습니다. 이번에 프릴리에서 되게 많이 샀거든요. 한번 같이 뜯어봅시다. 이런 또 헤어 액세서리를 또 샀습니다. 포인트가 있거든요. 프릴리, 프릴리 자체 제작인가 봐요. 앙고라 느낌의 이런 비니입니다. 되게 가벼워요. <laughs> 생각보다 이 머리통이 되게 큰데요? 좀 양말 같은데. <laughs> 어, 안 어울린다. 어? 이렇게 쓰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살짝 남는데 이게 안 나왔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걸 왜 남기셨을까? 근데 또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사용한 립 제품, 오늘은 이 클리오 호박 주스 코랄 컬러랑 나스 돌체비타 이렇게 썼어요. 이 컬러가 좀 남아있으니까 돌체비타를 위에 살짝 깔아줄게요. 이 돌체비타 컬러가 되게 여리여리한, 여릿한 느낌이라 완전 제 느낌이에요. 얘는 스커트거든요? 화이트 스커트예요. 근데 사선 절개가 되어 있고 밑단이 레이스라 예쁘죠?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약간 흰색이라 좀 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위 컬러 약간 차콜색으로 좀 눌러주고 얘를 코디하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얘를 입고 약간 부츠를 신어주면 또 한 코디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얘가 또 세틴이라 막 싼티도 나지 않고 뭔가 격식 있는 자리에 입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뒤에는 고무줄 밴딩이 살짝 있는 것 같거든요. 그 옆에 지퍼, 치마가 덧대어져 있어서 비침 걱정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어, 겨울에는 못 입을 것 같아요. 가을에? 지금 막 여기 사장님이 코디를 기가 막히게 하셔서 제가 또 프릴리 제품을 사... 그냥 안에 이너로 휘뚜루마뚜루 입어줄 수 있는 나시, 화이트 나시가 있었는데 그거를 어디 갔는지 제가 잃어버려서 이런 나시도 기본템 하나 구매해줬고요. 이런 기본템 있으면 진짜 코디할 때 좋거든요. 밑단이 이렇게 프릴이 있어요. 밑단에. 엄청 탄탄하거든요, 얘가. 가슴 부분에도 이렇게 레이스 포인트가 있습니다. 얘도 프릴리 제품이에요. 베이지 컬러로 샀어요, 일부러. 아이보리도 있었는데 아이보리로 사면 하얘니까 너무 튈 것 같아서 원코트가 하얘면 또 엄청 튀잖아요. 어? 똥냄새나. 아, 너 똥 싼 줄 알았다. 뭔 냄새지? 이게 공장 냄새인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리치 똥 냄새랑 좀 비슷해서 제가 헷갈렸네요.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는데요. 한번 입어볼게요. 겨울에 입을 보온성이 높은 그런 후드 집업이 필요해서 이걸로 사봤고요. 퍼 후드 집업인데 요즘에 퍼 후드 집업 되게 많이 입잖아요. 가성비가 진짜 괜찮아요. 블랙업이 자체 제작치고 되게 저렴한 거 아시죠? 퍼가 이렇게 달려있고 안에 oh my god 봐봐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양털이 빠방하게 들어있고 이 팔 쪽은 누빔으로 따뜻할 것 같아요. 예쁜데 보온성도 대단하시다. 저는 겨울에 추위를 너무 많이 타는 사람으로서 퍼 후드 집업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샀고요. 가격이 너무 착해. 이렇게. 이거 쓸 수 있는 후드예요. 그 후드 중에 너무 얇아가지고 얇고 후리후리해서 못 쓰는 그런 후드 있잖아요. 얘는 써도 핏이 망가지지가 않네. 주머니가 살짝 작아요. 폰을 넣으면 아슬아슬하게 떨어질 것 같은? 근데 이 주머니에 이런 찡 포인트가 있어서 약간 힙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two-way 집업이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 이게 차콜 컬러랑 이런 베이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웜 톤 통통이라 저는 베이지 컬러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아니 제가 코트를 샀잖아요. 단추가 떨어져 버렸어. 디자인이 예쁘니 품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뒤에 더러운 거는 좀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지금 바로바로 치울 수 없는 상황이라 이 박스가 너무 많이 쌓였어. 세인트제임스 기본 티예요. 네이비 컬러랑 크림 컬러 스트라이프 들어간 티고요. 완전 베이직한 티. 면이 생각보다 엄청 탄탄하네요. 어, 니트 안에 레이어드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전 얘로 샀어요. 기본템이라 여기저기 휘뚤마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탄탄하거든요. 늘어짐도 없을 것 같고 티 하나에 십만 원이면 소재가 좋아야죠. 제가 이번에 퍼 자켓을 하나 사봤어요. 겨울에 패딩 입기 싫을 때 퍼 자켓 필수잖아요. 패딩 입기 싫은 날이 좀 많아서 작년에 제가 핑크 컬러를 샀었는데 요번에 화이트 컬러로 가네스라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후크가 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누빔 퍼가 빵빵하게 들어있죠? 완전 비늘 같은 그런 퍼 있잖아요. 그런 퍼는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런 퍼 자켓은 싫고 너무 양털이면은 너무 귀여운 느낌이 들까봐 그것도 싫고 그 사이에 그런 퍼 자켓을 찾다가 이거 사왔습니다. 꼬불꼬불한 털도 있는데 빳빳한 털도 있어서 세련돼 보이고 좋아요. 완전 얼굴에 형광등 켜주는 컬러잖아요. 주머니는 여기에 맨 끝에 있고요. 길이감도 딱 좋죠, 여러분. 카라가 좀 큰 게 아쉽네. 그래도 귀엽습니다. 이렇게 위에만 잠가도 아주 아주 귀엽죠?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 이거 사세요. 겨울 퍼자켓 고민이셨다는 분들 이거 사세요. Good. 항상 시딩 박스는 이렇게 재밌게 와요. 우와! 이거 진짜 되는 카메라인가 봐. 이것 봐봐요. 잡티 토닝 세럼 이엑스. 이거 너무 괜찮은 시딩 박스인 것 같아요. 잘 쓸게요, 이니스프리. 감사합니다. 오늘 택배깡은 전부 다 끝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보기란에 링크 싹 다 정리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해보세요. 블프 기간이라 지금 세일도 엄청 때리고 있거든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